용인시 기흥구에 또 하나 제가 어려운 물건을 하나 받았습니다. 절마당이었습니다. 지목이 전입니다. 근데 이 땅 또한 건물 등기부가 있었습니다. 근데 농지를 전용하지만 않았을 뿐이에요. 여기도 원상복구 각서를 썼고요. 이게 이제 이거는 좀 오래된 물건입니다. 서른네 평 정도. 자연취락지구, 자연녹지. 지목에서 돈 되는 얘기가 나오죠. 자연녹지. 다른 말로 하면 도시지역이죠. 도시지역에 전용되지 않은 땅은 자연녹지라 하죠. 똑같이 도시지역에 전용된 땅으로 보는 게 뭐다? 자연취락지구. 그 지역은 최소한도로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에 경험하는 용도에 쓸 수가 있다. 건폐율과 용적률은 그렇게 할 수가 없겠지만 실제 우리가 생활하는 입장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지역은 특히 도시가 개발 자연취락지구는 거의 수용되지 않습니다. 그 원래 원형지로 보존이 돼요. 우리가 도시가 개발되다 보면 쭉 보면 다 아파트 들어갔는데 중간에 일정 구역이 옛날 집들 쭉 들어간 땅들 있죠. 들어가면 용산동 이런 지역들이 지금 이제 재개발되고 다시 건물 주면 땅값 매우 비싸죠. 바로 그런 땅이에요. 우리가 자연녹지에 자연취락지구 땅이 나올 때는 적극적으로 투자에 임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에? 땅값이 올라갈 자리다 하는 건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건폐율이 이십 퍼센트라고 겁을 내지 마시고 그 땅은 앞으로 최소한 이 종 이상의 땅이 될 자리다. 경우에 따라서는 길에 접한 땅 같은 경우는 상업지가 될 수 있는 땅이다 생각을 하시고 투자를 들어가면 장기 들어가면 실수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이 땅 또한 첫 번째 낙찰을 받았다가 취하가 되고 두 번째 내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왜? 돈 되는 냄새는 나는데 다 농지증 발급이 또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저는 thank you죠. 전국에 농지증 발급 안 되는 땅만 찾아다니는 겁니다. 왜? 돈 냄새가 나니까 고생이 되더라도 받으면 되겠죠. 근데 아까 선단동 같은 경우는 제가 경험치가 이천십칠 년도고 뭐 한 십오 년도고 하니까 경험치가 있는 겁니다. 이 물건은 제가 한 십삼 년도쯤 받았을 겁니다. 그게 농지증을 발급한 초보 때의 물건입니다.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담당 공무원들 완전히 지구 방위대 오총사를 만나서 어, 농지과, 산업계, 건설과, 도로과 애를 먹은 물건이었습니다. 자연녹지 도시 인근의 땅. 왜? 또 자연녹지 다른 말로 하면 지자체라든지 먼저 수용하는 땅. 먼저 국가나 지자체가 먼저 개발을 하고 나서 개인의 개발을 유도하는 땅. 이렇게 했죠. 가축사육 제한구역, 주거지역으로 가겠다는 얘기. 다른 말로 해석하면 상대보호구역, 요 옆에 학교 하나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통과를 빨리 불러내야 되는 거예요. 이 그런 이런 얘기를 보고 땅을 가지 않더라도 이런 땅이 앞으로 어떻게 개발이 되고 어떻게 효용성이 있을까, 가치가 있을까 하는 걸 판단을 빨리빨리 해내시. 이 자리였습니다. 사실 이 주위가 다 롯데가 땅입니다. 물론 롯데가 재벌이 땅 부자입니다. 롯데가 신격호가 결국은 땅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건물로 성공한 게 아니고요. 여기도 롯데 땅이에요. 요 동네도 다 개발됐죠. 요 뒤에 땅이 다 롯데 계열입니다. 여기 보면은 뭐야, 용인 에버랜드. 내가 낙찰받은 땅입니다. 여기 절입니다. 법당입니다. 요 건물이 한 서른여덟 평 적지 않은 땅이죠. 근데 여기 보면 은행나무가 두 그루 있고 뒤에 앵두나무가 요 옆에 또 몇 그루 있습니다. 되겠네. 길은 이렇게 현황 도로가 있는데 지역도상 맹지입니다. 길이 없죠. 길만 있다면 당장 평당 한 삼백, 사백으로 뛰어들 땅입니다. 개발된 땅이죠. 그래서 이 땅을 쭉 봤습니다. 보존 녹지라서 그렇지 앞에 땅들하고 개발할 때 충분히 좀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온갖 생각들을 하죠. 근데 다나 약점은 뭐다? 현황 도로가 있지만 정식 도로가 없는 거예요. 맹지인 거예요. 결국은 이 집들 다 동의를 받아 건축이 가능하다. 들 같으면 또 뭐 동네 유지니까 가능할 수가 있겠죠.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 땅 위에 여기에 건물이 있답니다. 건물이 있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건물이 존재하고 있는 땅이에요. 지목은 전인데 건축부를 보니까 어, 여기에 육십 제곱미터 한 열여덟 평 건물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주소가 나와 있죠. 지상 일 층이고 소유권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천육십 년 육십 년 오월 달에 건물이 돼 있네요. 우리가 지목이 토지인 땅도 칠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 이전에는 건축이 있었으면 농지로 안 보고 농지 없이 등기할 수 있거든요. 그걸 몰랐어. 그때는 육십 년 건축이 있었잖아. 그거 갖고 협상을 했는데 내가 모르니까 그 공무원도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자, 산업계 가니까 농장 내라. 근데 내가 난 어, 모르지만 이 건물 그 등기됐으니까 전용됐으면 건물 등기 됐을 거 아니에요. 거기 날 보고 가서 건축 가서 물어보랍니다. 건축 가보니까 글쎄요, 이게 있다 보니까 아마 그래 된 걸로는 갔는데 우리 기록에는 안 남아있네요. 육십 년도라서 그 기록이 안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피해버립니다. 그리고 적당히 얘기, 얘기해 보시면 아마 대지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자, 건축가는 그 얘기를 합니다. 산업계에서는 그럴 수 없어. 지목이 전이니까 모르겠고 일단 농장을 받아주세요. 만약에 건축가가 그렇다면은 건축가에다가 경비서를 받아주세요. 책임을 전가합니다. 지금 같으면 내가 이렇게 웃고 넘어가겠지만 이천십이 년도 이제 받고 십삼 년도 잘 모를 때잖아. 세 번을 갔습니다. 땡깡스러 하마라. 이게 맞지 않냐고. 내가 유도리시면 이렇게 좀 너그럽게 협상을 했으면은 다부 공무원들을 엮어가 할 수도 있고, 제년도 칠십삼 년도 십이월 그저 삼월 일일입니까? 칠십삼 년도는 기준인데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건축이 된 땅은 지목이 전이라도 대지로 봐서 한단 말이야. 그 조항은 있으니까 그걸 얘기하면 다 게임이 끝나는데 그때는 그걸 몰랐단 말이에요. 모르니까 그 얘기를 못한 거야. 이것만 건축이 있는데 왜? 응? 해도 세 번, 네 번은 협상을 딜들을 하고 결국은 건물 등기 살아있습니다. 있고 달고. 그래서 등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 모르는 가운데도 등기부를 일일이 엮고 공무원들한테 자 이거 봐라 소유권 짜고 뭐 이런 거 엑셀로만 잘 짰으면 희한하게 다 해줄 텐데 그 당시에는 미흡하니까 내가 등기하고 나서 지목을 대지로 다시 바꿀게. 그러면 되지 않냐. 이걸 억지로 그래서 또 예인각서 쓰고 어, 접수를 했습니다. 이것도 반려증 나왔죠. 반려증 나와도 안 된다고. 이제 주택 부지 등을 사용하고 있어 취득 목적 실현이 불가하므로 농지증 반려된다. 그러면 이 반려로 왜 등기하게 해달라고 그건 안 된대. 이걸 지목을 바꿔달라는. 이게 사실 이 사유로 제가 잘못 기재한 겁니다. 이래 되면은 발급을 해줘야 돼요. 일급 사유로 해줘야 되는데도 안 된다고 얘기를 해요. 왜? 결국은 농지 전용비를 내라는 얘기야. 그것 때문에 책임 채나게 갖고. 그래서 다시 똑같은 조항입니다. 요 작성을 하고 결국은 이제 한 서너 번 사함을 하고 나서 영농복구 계획서. 여기는 영농복구 계획서는 이해가 썼죠. 이렇게 했습니다. 어? 해서 써주고 이렇게 다시 발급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발급 안 된다고 피할 게 아니고 이제 요령이 생기니까 판례도 찾았겠다. 협상이 쉬워지죠. 그래서 뭐 그냥 직접 가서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얘기하고 대면하고 또 담당 만나고 하다 보면은 요렇게까지 하고 나서 이 사유를 전에 대지가 있는 사유를 들어서 저 지목을 대지로 바꿔보는 순간 사실 협상에서 내가 땅값을 다시 두 배, 세 배로 받는 요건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전용됐다는 의미가 굉장히 큽니다. 현황도로를 통해서라도 지목이 전에 땅 갖고 다시 하려면 힘들겠지만 대지로 돼 있다면, 그리고 옛날에 벌써 건물을 지어졌잖아. 그러면 건축을 일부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사유를 대서 어? 그렇습니까? 멸실이 안 됐으니까 재축의 의미라도 그렇게 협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몰랐다는 얘기예요. 지금 같으면은 절대 그냥 농지증 받는 게 아니고 이와 동시에 전용을 해서 지목이 대지로 바꿔놔야 돼요. 이제 끝나고 나서 현장을 가봤습니다. 가니까 기도 한 차네. 절마당이네요. 설마 절마당이 있는 거는 알았지만, 근데 절을 가보니까 생각보다 형편이 열악한 거야. 저산에 친구 하나가 막 거기 땅을 하나 받아서 어, 찾아가 봤습니다. 가보니까 아, 이것도 과원 비싸게 애들 한 너댓 명 들여서 키우고, 아, 스님이 편하게 대줍니다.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하다 놀라면서 가서 법당으로 들어가고 차도 주고 다가도 주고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내가 마음이 풀려. 아이고, 내가 잘못 봤네. 그리고 자기가 얘기합니다. 사실 자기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지만 내가 너무 돈이 없다. 자기 수덕사 성가대학을 나왔고 내가 학생이다. 저를 키우고 이런, 이런 게 아니고, 어, 그래도 나이가 있고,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어쩔 수 없이 내가 나, 하나 개척을 나와, 교회 개척하듯이 나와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어, 나왔고, 또 뭐 저기 고아들 한, 한 너댓 명 있고, 신도라 해봐야 한 이십 명도 안 되니까 상황이 그렇다. 그리고 뭐 내가 하는 게 주로 내 공부고, 어, 인생 공부를 하는 게 주니까 좀 봐도. 그래서 내가 알겠다. 뭐 월세 계약을 해서, 그래서 내가 뭐 천만 원대 샀으니까 그거 뭐 한 월세 한 십만 원만 주세요. 그냥 월 십만 원 주고 당신들 이십십 년도까지 산다면은 한 이천오백에 사가세요. 시세는 내가 보니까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해서 그것이 땅값이 일억 정도가 되는데, 아마 내가 뭐 월세만 들고 계약이 된다면은 또 뭐 다른 땅 하면 되고, 이때는 또 그래도 이제 형편이 조금 요렇게 만나러 갈 때는 형편이 좀, 좀 나아진 상태가 됩니다. 받을 때보다는. 이제 농정을 압박이 들어왔는데 여담이지만 제가 농사를 진다고 얘기를 했어요. 왜 얘기를 했을까? 여기 같으면 아까 은행나무가 두 그루 있었죠. 은행나무도 농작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게 나무가 큰 걸 교목이라 그래요. 교목. 포도나무도 교목에 포함됩니다. 교목은 평균적으로 나무가 십오 미터 이상 큰 걸 교목이라 그래요. 그러면 우리 산림청에 들어가면 포도나무는 직재거리가 교목에 해당되므로 보통 미터당 나무당 십 미터 거리를 띄우라고. 최소한도로. 더 크면은 더 뛰어야 되겠지만 최소한도로 경쟁을 해서 십 미터 이상 가게 돼요. 자, 백 평에 십 미터 같으면 가로수로 몇 미터예요? 나오지. 동서남북 네 나무 심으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고 중앙에 하나 다섯 나무 심으면은 포도나무 다섯, 백 평에 한 다섯 그루만 심으면은 영농행위를 하는 겁니다. 무슨 말 알겠습니까? 규정상으로. 여기도 한, 보기도 한 이십 년 이상 보이겠죠. 세 그루 은행나무. 은행나무도 수실류에 해당됩니다. 열매를 따는. 그 얘기를 들고 나니까 공무원들이 영농행위 얘기는 안 합니다. 그래서 세월이 지나가고 한, 작년입니까? 돈이 좀 급해서 스님한테 전화했습니다. 이천십 년도 이천오백에 하신다 하는데 개발 계획도 있고 지금 땅값이 한 일억이 더 넘어가네요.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보니까 뭐 스님이 많이 불편하답니다. 몸이 보니까 목도 그렇고. 아이고, 그래서 내가 이때는 뭐 형편이 되는데 내가 보시하는 차원에서 그냥 막 내가 더 하고 보니까 또 아이고 막 됐습니다 하고 뭐 이천만 원 내가 그냥 주고 돈만 보내주세요. 내가 계약서 내가 보내드릴게 하고 끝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경우도 뭐 수익이 안 나더라도, 근데 실제 이 땅을 대지만 해놓고 여기만 있었으면은 지금 같으면 한 일억 사백만 원, 사백오십 정도 가죠. 아, 한 사십 평 가까이 땅 적은 땅 아닙니다. 뭐 그래도 뭐 큰 수익이 안 났지만 그동안에 이제 월세는 십만 원씩은 계속 들어왔으니까 뭐 월세만 받은 것도 한 오 년 받았으니까 받았죠. 일 년 백이십만 원에서 오 년 받았으니까 한 육백만 원, 천만 원대 이어서 육백만 원 받았고, 결국은 한 이천육백 정도를 받은 셈이네. 월세 뭐 그 정도 내도 들어왔고, 그게 결국은 일반 농지라고 무조건 할 필요는 없겠죠. 최악의 물건이지만 이런 물건들을 오십 퍼센트만 받아도 되고요. 이건 종교 마당이라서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공부 열심히 하시고 땅 보시면은 돈 되는 물건들, 알짜 물건들을, 이런 물건들을 챙겨놓으면 괜찮죠. 아마 이런 물건 여러분들이 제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서울 물건 아직 가지고 있는 물건 이런 형태들 한 이삼십 개, 이삼천만 원짜리 가져놓으면은 평생 아마 수익이 올 수도 있을 겁니다.